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원이와 함께하는 아쿠아티스트입니다. 오늘은 아트오션 타이거 루바 블랙 에디션이죠. 아트오션 타이거 루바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바 많이들 사용하시죠? 네, 저희도 매장에서 많이들 쓰는데요. 기존의 루바에서 좀 업그레이드된 버전이에요. 보시다시피 기본 격자 무늬 안에 격자 무늬를 하나 더 이중으로 넣었습니다. 왜냐? 이 부분에, 그러니까 저희가 full frag base를 올려 놓으시거나 이제 산호를 올려 놓으시잖아요. 그 다음에 frag 같은 것들 이제 기존적으로 그냥 넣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다용도로 사용하기 위해서 격자 루바망에 한 번 더 격자를 무늬를 넣어서 이제 니퍼나 가위, 또 커터 같은 걸로 잘라서 이제 또 이제 심을 수 있게 했고요. 기본적으로 타이거 루바는 조립식입니다. 레고처럼 하나씩 하나씩 쌓아서 올릴 수 있는 조립식이고요. 지금부터 혜원이, 혜인이와 함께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쌓아볼까요, 우리? 아빠가 봉지를 뜯어줄게요.
난 여기 놓고 있을게.
그래요. 자, 타이거 루바는 기본 루바방 하나에 이렇게 다리가 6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단품으로 당연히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타이거 루바는 이 다리와 다리가 이렇게 끼워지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다리 길이를 조정하실 수 있고, 보이시죠? 다리 길이도 길게 할 수 있어요. 기린처럼 길게 할 수 있고, 그죠? 사자처럼 짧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구멍에 보시면 구멍이 다양하게 이렇게 되게 많이 뚫려 있어요. 구멍에. 보이시죠? 총 루바팡의 사이즈는 30cm에 15cm입니다. 그래서 또 두 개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겹쳐지게 제작이 또 겹쳐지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격자 무늬를 한 번 더 넣은 이유가 물고기가 그러니까 분리막이죠. 격막을 만들 수 있게 물고기가 서로 왕래하지 못하도록 격막을 만들어서 뭐 담수항이든 해수항이든 사용하실 수 있고요. 한번 제가 끼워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 홈에 맞춰서 끼우시면 한 판이 되고요.
아빠, 근데 물고기 가져왔어?
물고기요? 물고기 아니요. 물고기는 지금 아빠 준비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30cm에 30cm. 어때요? 신기하죠? 그리고 이거 봐요.
오, 물고기.
더 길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커팅을 니퍼나 전지가위 같은 걸로 하시면 원하는 사이즈로 다 커팅이 가능한 플라스틱 제품이고요. 지금은 30에 45가 됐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배럭어항 같은 경우, 담수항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어종을 나눠서 쓰실 때 이제 분리막, 칸막이 분리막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 수조와 이쪽 수조를 수조 하나에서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어종을 함께 키울 수 있도록 돼 있고요. 기본적으로 해수어항에서는 또 다른 재미가 있죠. 이게 쌓아 올리는. 그래서 레고처럼. 자, 혜인이, 혜원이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봐봐요. 구멍에. 네. 정말요? 혜원이는? 혜원이 뭐 하고 있어요? 이거는 집을 만들 수도 있어요. 볼래요? 아빠 만드는 거. 이렇게 구멍에다가 얘를 끼우잖아요.
응.
그러면 우리 침대를 만들어 볼까요?
응.
자, 2층 침대를 만들어 보겠어요. 이렇게 해서 구멍에다 얘만 끼우면 봐봐요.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에? 뭐랑 비슷하죠? 뭐랑 비슷해요?
1층 침대는
그죠? 그렇게 올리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다리를 더 많이 만들면 되겠죠? 자, 다리를 더 많이 만들어 볼까요? 아빠는 4개, 4개를 꽂아서 네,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구멍에다 꽂아야죠. 그렇지? 얘도 꽂아봐요.
꽂아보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고.
근데 혜인아 거기 있으면 카메라에 안 나와요. 이렇게. 그죠? 혜원이도 해봐요. 양쪽으로 이렇게 다 꽂아졌죠?
응.
그래서 이렇게 섰어요. 침대를 하나 더 올려볼게요, 여러분.
할 수 있는 만큼. 근데 여기 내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
부서지겠죠? 자, 그러면
의자 만들면.
아이고.
테이프 여기다 붙이면.
이렇게 쌓아 올리는 거예요. 테이프를 안 해도. 그죠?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그런 다음에 자, 올려주세요, 혜원아. 딱 했죠?
아니, 이거 준비하는 거.
짠, 짠. 그다음에 판을 올리면 어때요? 하나 또 올릴 수 있죠? 그죠?
응?
아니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하는 건데 잘 안 돼.
맞다. 그렇게 하면 되겠죠? 다시 그러면
뭐라고 했더라, 얘가?
여기다 올리겠다, 이렇게. 그러면 옆 판에다 꽂아야 되겠죠? 이렇게 꽂아서 꽂으면 2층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2단짜리, 그죠? 다리가 2개짜리. 이렇게. 어때요? 이렇게? 됐어요?
응.
에?
안 돼.
그럼 어떻게, 어!
이렇게 넘어지잖아.
내려갔어. 그럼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혜연이가 얘기해봐요. 아, 미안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려면 다리를 여기다 더 붙이면 되잖아요. 그죠?
아니야. 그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안 돼.
두 개 더.
안 돼. 이거 아빠 건데 소리 지르는 거야.
어떻게 하라고요? 얘기를 해야지 알지. 아빠가 계속 안 돼, 안 돼만 하면.
도망가.
봐봐, 아빠는.
이거 아빠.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빠 작품이야.
응.
여기다, 그치? 여기다 꽂으면 돼요. 여기다가 손을, 네, 꽂았어요? 네, 타이거 루바는 기본적으로 저희 매장에서 수년간 테스트를 했고요. 지금 보이시는 격자무늬는 새로 조금 더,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다용도 목적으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산호항뿐만 아니라 담수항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도록 이렇게 제작이 고안이 되고 제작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2층으로 쌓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결을 한번 더 해볼게요. 어때요? 이렇게 하면 더 넓어지겠죠, 하나? 잠깐만요. 이거 먼저 붙여놓을게요.
아이고, 떨어지네.
아, 여긴 4개였구나. 이렇게.
응?
잠깐만, 다리를 하나씩 더 붙여야 되겠어.
나 떨어져.
응? 잠깐만, 떨어지니까 너가 다리를.
아빠 내 거, 아, 내 거 보여줘.
아, 미안해요.
여기 가까이 하지 마, 여기.
됐어. 자, 올려주세요. 자, 올려주세요.
여기 가까이 하지 마.
네.
아빠 때문에 지금 이거 떨어진 거잖아.
여기, 여기, 여기에서 하면 좋겠다.
이렇게. 이거 미안해요.
이름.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어때요? 2층 침대 여기서 이제 올라갈 수 있겠죠? 이렇게. 그리고 자, 이렇게 하면 여기다가 이제 산호 놓을 수 있고 여기다 놓을 수 있고요. 예. 빛의 밝기에 따라서 가능한 산호들을 이렇게 위아래로, 그 다음에 바닥 쪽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본딩으로 부착이 또 가능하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제 루바 다리가 항상 문제였어요. 이 격자무늬 있고 보통 많이들 수족관에서도 많이 쓰는데 격자무늬가 문제였는데, 아니 격자무늬가 문제가 아니라 격자무늬만 있었잖아요. 딱 판으로만 돼 있었고, 그것도 아시다시피 전량 수입에 의존하기 때문에 요새 이제 달러랑 유가 그리고 원가가 많이 상승을 해서 많이 비싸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게 된 부분이고요. 이렇게 편하게 쓰실 수 있고, 다리 부분 같은 경우 저희는 아크릴로 제작을 해서 본딩을 하고 케이블 타이를 묶고, 어떤 분들은 또 파이프를 잘라서 붙이고 이으고, 너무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해서 다리를 만드셔갖고 올리시면 되시고요. 물에 당연히 가라앉습니다. 대신에 이제 수류나 이런 거에 날리기 때문에 바로 올리시고 산호 같은 걸로 빨리 이제 정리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게 이제 지금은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지만 실제적으로 더 많은 높이, 더 많은 넓이를 다 이제 구현하실 수 있고, 레고처럼 쌓아서, 그렇죠? 레고처럼 쌓아서 이렇게 일단 이렇게 혼자만 하지 마시고 저처럼 혜원이 혜인처럼 이렇게 같이 집에서 하시는 것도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저희가 일부러 재미없어요? <laughs> 안 껴져요?
해줘.
응. 아빠한테 그럼 얘기해야죠. 이렇게.
다리와 다리 부분은 살짝 껴지면 잘 쉽게 빠지기 때문에 꼭 꽉 끼워 주시고요. 그러면 잘 안 빠져요. 빼려고 해도 이렇게 아우 약간 비틀어서 이렇게 빼셔야 돼요. 이렇게 다시 끼울 때는 똑같이 끼우시는데 돌리긴 힘들 것 같고 비틀어서 이렇게 뽀깍 이렇게, 그죠? 뽀깍 하듯이 이제 빼시면 되시고 연결하시면 되시고 되게 탄탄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하나 자체가 똑같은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어떻게 보여드려요? 바닥 쪽에 이렇게 넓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꽂아지는 부분은 이렇게 좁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길게 해도, 그리고 되게 꽉 끼워지게 돼 있어요. 길게 해도
어.
뺄 때 조금 힘이 들긴 하는데 손이 다치거나 그러진 않지만 장갑을 끼우시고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아이들은 또 이제 다칠 수가 있으니까 날카롭게 또 손을 베을 수도 있긴 한데 뭐 그 정도로 돼 있진 않지만 그래도 안전상 장갑을 끼고 작업하시면 훨씬 더 나으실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길어서 전혀 뭐 떨어뜨려도 휘어지거나 그런 부분이 되게 굉장히 적어요. 잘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아트오션 타이거루바, 아니, 아쿠아티스트 스토팜에서 각각 세트 상품, 그 다음에 이 루바판, 그 다음에 다리 따로 별도로 주문이 가능하시고요. 세트 상품을 사시는 게 가격적으로 가성비 있게 더 유리합니다.